이야, 멋진 남자.
우리 최고의 스타들이
안녕하세요.
예.
옷을 똑같이 입었어요.
예.
네.
그 우라 딱따구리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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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있죠?
예.
이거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장안의 화제예요, 지금. 우라 딱따구리.
자, 출발드림팀 엘에이 간다.
네.
제이 탄. 손에 땀을 쥐는 뜀틀 대결이 오늘은
우리가 많이 기다렸어요.
미국의 농구 선수들하고 펼쳐집니다.
고인을 위해서 능력 님은 갔습니다. 그렇게 사랑하던 우리 님은 떠났습니다. 전투에 나가서 떠난 것도 아니고 외국에 나가서 떠난 것도 아니고
어젯밤에 난 내가 싫어졌어.
빰빰
어젯밤에 난 내가 미워졌어.
빠, 으빠바. 빙글빙글 돌아가는 빠바바바 불의 빛을 바라보며 나 혼자 우울했었지.
춤을 하지, 춤을. 춤.
하나, 둘, 셋, 넷.
어젯밤에 난 내가 미워.
오랜만에 뛰어서요.
두 번의 기회가 있죠? 이 미터를 넘으면.
보통 이 미터 이상 뛰기가 어렵죠.
네, 그럼요.
상대가 너무 잘하니까 또 이제 그런 것도 있을 거예요.
네.
이, 이게, 예, 너무 이거 지금, 어, 몸을 안 푸신 것 같아요.
아마 아픈 거보다 죄송합니다. 이
아, 걸렸어요. 조금 멀리서 뛰었죠? 조금 멀리서 뛰었어요.
네.
이 미터 십오.
오버가 뛰를 좀 멀리서 뛰는 것 같습니다.
예. 아, 걸렸군요.
탈락.
네. 이런 일입니까? 네.
상대방이 너무 잘하니까 자신의 기록보다 훨씬 낮은데도 불구하고.
그렇죠. 그렇죠. 주눅든 경향이 있군요.
믿었던 이상이 넘어져
예, 조금만 더 갔으면. 너무 정직하게 갔어요. 안재욱 씨 너무 좋았어.
빨리 올려줘. 장정호 선수.
네.
아, 성공했어요. 어?
장정호 탈락. 올려주세요.
못 빠져나왔어요. 상반신은 나왔네, 그죠? 예. 야, 김택수 선수.
잡긴 잡았는데요. 어.
형, 멀리서 지켜볼게!
이야, 장재호 선수가 떨어지네요.
네.
아시아에서 제일 빠른 발을 가지신 분인데요.
네, 아시아 스프린터.
정말 우리 드림팀도 대단한 거예요.
대단한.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결과에 승복할 줄 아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출발! 드림팀!